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에 가는 길도 없던 시절, 그 길을 뚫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린 대통령이 있습니다. 전쟁 직후 대한민국은 폐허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상상도 못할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경부고속도로 건설. 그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차도 없는 나라에 무슨 고속도로냐? 외국 전문가들은 한국은 절대 못한다며 조롱했죠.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길이 있어야 경제가 산다. 그는 직접 현장을 누비며 공사를 지휘했습니다. 비가 오면 진흙탕 속을 걸었고 햇볕 아래선 인부들과 함께 땀을 흘렸습니다. 공사 현장에는 하면 된다라는 구호가 울려 퍼졌고 국민은 조금씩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불과 이 년 오 개월 만에 서울과 부산을 잇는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의 길이 완성됐습니다. 이 길은 대한민국 경제의 대동맥이 되었고 우리 산업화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그 길이 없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훨씬 늦게 일어섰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네 시간 만에 부산을 갈 수 있는 건 그 시절 땀과 결단 덕분입니다.